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교과서 육십이 쪽부터 육십삼 쪽까지 공부해 볼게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불투명, 불투명한 물체를 빛이 통과하지 못해서 그림자가 만들어지는 걸 보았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물체 모양과 그림자 모양이 비슷한 까닭은 무엇일까?
그림자 연극은 빛과 스크린 사이에 인형을 넣어 움직일 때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를 이용해 꾸민 연극입니다. 물체의 모양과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의 모양이 비슷한 까닭을 설명해 봅시다.
그림자 놀이 한번 볼게요. 자, 손으로 그림자를 만들었어요. 자, 똑같이 나오고 있죠? 자, 다른 손, 다른 손. 자, 여러분도 이거 많이 해보세요. 똑같은 그림자 모양이 나옵니다. 그럼 오늘 공부는 과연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라는 내용입니다. 자, 준비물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가상실험으로 한번 봐볼게요. 손전등, 원모양 종이, 이렇게 다양한 종이 그림을 가지고 그림자를 만들어 보고 비교해보는 공부예요. 자, 원 모양 종이를 볼게요. 자, 그림자. 아, 원 모양은 원하고 똑같이 나오네요. 이건 별 모양, 별 모양 종이입니다. 이번에는 삼각형 모양, 세모 모양, 다음 네모 모양. 아, 네, 모양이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손전등 기역자 모양과 모양 블록 스크린을 차례대로 놓습니다. 손전등을 켜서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모양을 기역자 모양 블록과 비교해 봅시다 했어요. 기역자 모양을 한번 놔볼게요. 이 모양입니다. 자, 그림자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기역자를 조금 돌려봤습니다. 니은자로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니은자 모양으로. 이번에는 이렇게 바꿨어요. 그랬더니 여기 이쪽은 안 보이고 보이는 쪽 이쪽만 나왔어요. 다음 이렇게 했더니 아, 그림자를 잘 보세요. 그림자는 이 면 이쪽만 보이게 되네요. 빛은 태양이나 전등에서 나와 사방으로 곧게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자, 이게 비쳤을 때 똑같은 모양. 빛이 곧게 나가는 성질을 뭐라고 부르냐? 빛의 직진. 반드시 간다. 직진이란 말은.
직진하는 빛이 물체를 통과하지 못하면 물체 모양과 비슷한 그림자가 물체의 뒤쪽에 있는 스크린에 생긴답니다. 지금 여기처럼 이 모양, 이 부분을 통과하지 못하니까 그대로 돼서 통과하지 못한 부분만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 물체를 놓은 방향이 달라지면 그림자의 모양도 달라지죠. 자, 방향을 바꾸니 그림자의 모양도 달라졌습니다. 그러면 기역자 모양의 블록 위쪽에서 방금 우리가 이렇게 앞쪽에서 전등을 비췄는데요. 이 블록을 위에서 비친다면 모양은, 그림자 모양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림자의 모양은 이로, 이와 같은 음, 그림자의 모양이 나올 것 같, 나오겠죠? 자, 오늘 이 시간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